자, 존경하는 150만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중구 구민 여러분, 국민의 남자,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요, 대한민국의 희망인 우리 안철수 대표 맞습니다, 여러분. 안철수 대표는 새삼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겁니다. 사실 안철수 대표만큼 깨끗하고 순수하고 투명하고 잘생긴 남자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 오늘 우리 안철수 대표의 대전 방문은 우리 국민의당 닷새 남긴 이번 4.13 총선에 큰 선물이요, 우리 새로운 기적을 일궈낼 겁니다, 여러분. 안철수 대표의 대전에 오시면 또한 우리 국민이 집권 여당 오만 방자하기 짝이 없는 새누리당을 깨고, 그리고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패권주의에 물든 더민주 야당을 깨부수는 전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이제부터 안철수 대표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리고 우리 국민의당이 대전과 그리고 충청과 많은 인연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다만 저는 카이스트 교수로 대전 명예시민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국민의당 창당대회를 정당 사상 처음으로 대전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지금 우리 최고위원 중에 한 분이 바로 대전의 현직 구청장입니다. 대전 시민 그리고 충청인들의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고자 하는 국민의당의 상징적인 노력입니다. 동의하시죠? 그리고 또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당이 이번에 미래를 내다걸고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제2의 과학기술혁명이 그리고 교육혁명이 창업혁명이 우리나라에 꼭 필요하다. 우리나라 위기 극복에 필요하다는 판단하에 비례대표 1번, 2번을 모두 물리학 박사로 뽑았습니다.
제 바로 옆에 기호 1번 신용현 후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호 2번 오세정 후보도 계십니다. 아마 정당 역사상 정당 대표가 의학 박사고 비례대표 1번, 2번이 물리학 박사, 이런 경우는 전무후무할 겁니다. 미래를 위한 상징적인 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국민의당은 미래를 향한 당입니다. 지금 현재 많은 문제들이 풀리지 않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철밥통 양당 구조 때문입니다. 반대만 하면 쉽게 국회의원이 됩니다. 그래서 민생 문제 해결에 기득권 철밥통 양당이 관심이 없습니다. 반대하면 반사 이익 얻고 쉽게 국회의원 되는데 왜 그 복잡한 민생 문제 해결 고민하겠습니까? 우리 국민의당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당이 있으면 대한민국은 혁명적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제 20대 국회 열리면 1번, 2번 계속 반대만 할 겁니다. 반사이익 얻으려고 할 겁니다. 그때 우리 기호 3번 국민의당은 민생 문제 해결 방법 내놓게 되고 1번, 2번은 국민 압력 때문에 할 수 없이 방법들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국회가 일하는 국회로 바뀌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싸움만 하는 1번, 2번 일하는 국회로 만드는 것이 바로 기호 3번 국민의당 역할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이번 총선은 대전시민 여러분들이 직접 자신의 운명을 결정짓는 선거입니다. 낡은 것 그대로 두실 건지 아니면 새로운 것으로 바꾸실 것인지를 대전시민 여러분이 직접 선택하시는 선거입니다. 이번 총선은 과거에 머물러 계실 건지 아니면 미래로 나가실 건지를 대전시민 여러분들께서 직접 결정하시는 선거입니다.
그리고 이번 총선은 싸움만 하는 1번, 2번 그대로 두실 것인지 아니면 일 잘하는 민생국회 만들기 위해 기호 3번 국민의당 뽑아주실 것인지를 결정하시는 선거입니다. 어느 쪽 택하시겠습니까? 지금 현재 괜찮다, 사는 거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1번, 2번 선택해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대로는 안 된다, 바꿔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면 기호 3번 국민의당 꼭 선택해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제 옆에 우리 국민의당의 자랑스러운 후보분들이 여러분이 계십니다. 우선 동구의 선병렬 후보입니다. 17대 국회의원 때 초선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엄청난 많은 일들을 한 사람입니다. 고속철도 주변 정비 사업비로 5천억을 가지고 오셨고 대전 가정법원 설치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약속 지키고 실천하는 후보입니다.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 지역구 유백은 후보입니다. 80년대부터 민주주의 확립 소신으로 이해관계에 흔들리지 않고 일관되게 살아왔습니다. 실제로 정치인들 중에 그렇게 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도 소신을 가지고 지켜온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대전에서 묵묵하게 지역을 가꾸고 택시 운전을 하면서 서민들의 애환 누구보다도 잘 가슴속 깊이 알고 있는 후보입니다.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서구갑 김흥규 후보입니다. 20대 농민, 30대 동네 학원장으로 평범한 사람 애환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어떻게 하면 그분들의 마음속에 정치가 역할을 하는 것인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후보입니다. 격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서구을 이동규 후보입니다. 아시겠습니다만 15년간 피부과 의사로서 지역사회에서 공헌해왔고 누구보다도 잘 경청할 수 있는 좋은 의사이자 좋은 정치인이 될 사람입니다. 격려.
그리고 대덕구의 김창수 후보입니다. 바로 제 옆에 있습니다. 기자였습니다. 좋은 언론인이었고 대덕구청장으로 행정 경험을 했고 그리고 또 국회의원도 역임했습니다. 이런 세 분야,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세 분야를 모두 직접 경험한 융합형 인재입니다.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함께 비례대표분도 세 분이 와 계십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호 1번 신용현 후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 충남대 졸업하셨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표준과학연구원 원장도 하셨습니다. 또한 기호 2번 오세정 후보입니다. 그리고 기호 9번 김삼화 후보 소개시켜드립니다. 여성 변호사협회 회장을 역임하셨고 누구보다도 전문성을 가지고 여성 문제에도 많은 관심이 있으시고 무엇보다도 대전여고 출신입니다. 명문 대전여고 출신. 그래서 이 모든 분들이 다 대전과 깊은 인연이 있는 분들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대전 명예시민입니다. 오늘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일, 그리고 4월 13일 사흘에 걸쳐서 투표가 가능하십니다. 오늘 내일 사전투표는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투표 장소로 기록된 곳 아무 곳이나 가시면 주소와 관계없이 신분증만 가지고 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쉽고 편리합니다. 지금 점심시간 이용하셔서도 투표 가능하시니까 꼭 기호 3번 국민의당 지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국민의당의 기수 그리고 대한민국의 기수 국민의 남자 안철수 대표의 명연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예, 예, 오늘 저 전국적으로 일정이 빡빡하신 관계로 연설은 이것으로 하고요. 이 도보로 이 으능정 거리를 이동하셔서 대전역으로 향합니다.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들께 또 여기 참석해 주신 지지자 여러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같이 행렬을 이뤄서 우리 4월 13일 위대한 혁명을 이룬 그 대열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전시민 만세! 4월 13일 시민의 승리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15년을.